그럼 과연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시는 것, 과연 얼마나 싸질까입니다. 첫 계약자분을 굉장히 유명하신 분으로 모셨습니다. 우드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이제 건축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고 내가 직접 집을 지어보겠다 마음을 먹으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 우드홈에서 직영공사 플랫폼 셀프홈이라는 브랜드를 런칭했습니다. 내가 막상 이제 공부해가지고 집을 짓는데 건축을 하는데 그래도 뭔가 건축에 대해서 전문가분 아니면은 진짜 건축에 대해서 좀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주변에 좀 있으면 좋겠다. 친한 형님 한 분 딱 믿을 만한 분 계셔가지고 그분이 좀 이것저것 모르는 것도 좀 알려주고 좀 내 공사 현장에 대해서 좀 총괄해 줬으면 좋겠다, 그런 느낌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공사를 도와줄 수 있는 전문가, 도와줄 수 있는 헬퍼, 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저희 우드홈에서 이런 직영공사를 도와주는 셀프홈이라는 브랜드를 오픈을 했는데, 그럼 과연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 있어 하시는 것, 직영공사를 하면 과연 얼마나 싸질까입니다. 저희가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40평 기준으로 해가지고서 쭈루룩 이제 지금 자료가 나갈 텐데요. 통상적으로 저희 우드홈에서 이제 뭐 대형 평수 할인을 받아가지고 평당 450만 원, 거기서 부가세까지 해서 대략 한 2억 원 정도 가까이 이제 돈이 나오는데, 요거를 이제 각각의 공정별로 했을 때 얼마가 되느냐 봤더니 자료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소 한 2,500만 원 정도 더 저렴한 걸 느끼실 겁니다. 이게 지금 보수적으로 봤을 때 이거고요. 실제로 봤을 때 이거보다 더 저렴해질 수도 있고 또 자재가 좀 더 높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대형 평수로 저렴해지는데 이거는 어떤 돈이냐? 한마디로 저희 우드홈의 마진이 그만큼 줄어드는 겁니다. 대형 평수 고급 주택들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회사 입장에서는 마진이 그만큼 커지는데 그 마진만큼을 저희가 다시 이제 돌려드린다는 개념이고요. 그 대신 이제 중소형 평수 뭐 20평대 이런 것들은 큰 차이가 없으세요. 아무래도 저희 회사 우드홈에서 갖고 있는 마진 폭이 크지 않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더 비싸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고요. 하지만 또 내가 원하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 딱 모아가지고서 내 원하는 업체랑 진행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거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이 셀프홈이라는 플랫폼을 런칭하면서 브랜드의 런칭 customer, 첫 건축주님을 저희가 어렵게 모셨습니다. 저희 우드홈에서 지금 셀프홈은 대형 평수 고급주택 30평 이상을 기준으로 하던데요. 저희가 그거보다 조금 규모는 못 미치지만은 유명하신 분을, 건축주분을 모셔가지고 드디어 처음 셀프홈 건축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건축주분이신지 다 함께 보도록 하시죠. 저희 우드홈의 새로운 직영공사 플랫폼 셀프홈의 첫 계약자분을 굉장히 유명하신 분으로 모셨습니다. 저희 재테크를 읽어주는 파일럿 100만 유튜버이신 최영민님을 이렇게 모셨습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제가 감사합니다.
예. 워낙 꼼꼼하시게 또 재테크를 하시고 또 이게 부동산 쪽 투자가 전문이시다 보니까 알게 모르게 뭐 리모델링 공사라든지 신축 이런 쪽도 전문가까지는 아니시더라도 일가견이 있으실 것 같은데 저희 우드홈을 이렇게 또 보고서 또 선택해 주신 또 계기가 있으실까요 또?
제가 좀 꼼꼼하게 많이 알아봤거든요.
예.
그래서 뭐 다른 회사들도 다 봤는데 우드홈의 유튜브가 가장 저에게 와닿더라고요.
예. 아유, 예.
일단 인상이 너무 좋으시고 <laughs> 그리고 뭔가 이 지은 집을 좀 설명하실 때 굉장히 좀 진심이 보여가지고 아, 이분한테 한번 맡겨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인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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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좀 이렇게 만나 뵀는데 실제 화면보다 훨씬 더 되게 인상이 좋으십니다.
예. 제가 아무래도 공군 출신이지 않습니까? 이게 또 알게 모르게 예.
같이 이제 비행 출신이다 보니까 <laughs>
예. 항공사에 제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중간에 아는 지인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오시면은 뒤에 후광이 비치신다고. <laughs> 네, 그런 얘기까지 제가 들었습니다.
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워낙 바쁘신 분이시다 보니까 저희가 한 달 전에 미팅을 해서 하기로 했는데도 예.
맞아요. 다음 미팅이 서로 바쁘시고 바쁘다 보니까 그래도 뭐 공사 일정은 또 이렇게 잘 맞춰서 하면 되니까요.
예. 예. 예.
잘 해주실 거라고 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신 김에 저희 여기 모델하우스도 한번 잠깐 보시도록 하시죠.
네.
예. 예, 이 집 같은 경우는 1층 면적이 20평, 2층이 8평, 28평이거든요. 그러니까 면적으로 봤을 때는 비슷하실 거예요, 아마.
음,
그 대신 이제 이동식 주택이다 보니까 높이가 이제 아파트 높이 2400이 제한이 있어요. 트럭이 싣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한창 이제 인테리어 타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이 이제 방, 안방이랑 여기 현관 전실이 있고요. 한번 보시면은 현관 전실로 나와서 여기가 안방이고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 안방 화장실. 이 집의 포인트는 2층이거든요.
어,
예, 요게 이제 방인데 꽤 넓죠.
생각보다 넓네요.
예, 여기 8평인데 여기가 이제 보통 2층 화장실을 쓰던가 아니면은 2층에 드레스룸, 이렇게 옷장 같은 걸 쓰시던가 하시고, 또 이쪽으로 이제 2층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데크로 나갈 수 있는 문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전망 좋은 데는 이렇게 나가서 여기서 이제 식사도 하실 수 있게 그렇게 됐고, 나름 <laughs> 근데 현장 시공을 하시게 되면은 훨씬 더 좀 시원하게 고가 나올 수가 있어요.
되게 알찬 구성이네요. 음,
이게 이동식 같은 경우는 이제 트럭 적재함에 제약이 있다 보니까 이 폭 제한이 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설계를 하시면서 이제 원하시는 대로 저희가 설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요게 지금 그 니치아 세라믹 siding이거든요.
아,
그 일본에서 많이 쓰는 건데 나름 품질이 괜찮아서 나중에 보시면은 이제 몇 가지 저희가 샘플들을 보여드릴 거예요. 예, 여기가 저희 이제 인테리어 외장재 같은 거 보는데요. 이게 아까 보셨던 외장재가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있거든요.
아, 음.
이쪽 앞쪽은 조금 이제 무난한 클래시컬한 색상들이 있고요. 저희 회사가 이제 이런 것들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돌. 예, 요 모델입니다.
아까도 약간 이거였죠.
바로. 예. 그리고 요즘에는 또 이제 벽돌 조적이 아니라 벽돌 자체도 이렇게 세라믹 siding으로 예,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
그리고 저희가 기본으로 이제 지붕은 징크가 들어가는데 징크 색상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비슷하게 보여도 그레이가 있는 것, 까칠까칠한 스톤, 매끄러운 것도 이렇게 주름을 준 거, 파티나, 흰색, 또 와인 색깔도 있어요.
음,
그래서 그렇게 이제 지붕 같은 경우도 나중에 이제 고르시고 포인트로 두는 이런 이제 합성 블럭 같은 경우도 디자인을 할 때 같이 이제 협의를 하시면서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설계 팀장님이랑 이제 설계 부분인데 같이 협의하시면서 집 디자인을 이제 협의를 하실 거예요. 이제 생각하신 바가 있으면은, 그리고 아니면 없으시면은 저희가 최대한 그 땅에 크게 맞는 그런 것들을 제안을 드리면은 거기서 이제 세부적으로 이제 변경하면서 이제 집 모양이라든지 구조를 이제 같이, 땅이 딱 도시 지역이다 보니까 뭐 이렇게 집 위치가 이렇게 막 <laughs> 돌아다니거나 그러기는 않을 것 같아요.
그쵸.
딱 위치는 정해져 있으실 것 같고, 이제 구조라든지 아니면 어느 쪽으로 창을 놓고 문을 놓을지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관건일 것 같은데,
음. 저희도 약간 이런 포치 있잖아요.
sunroom porch 같은 거, 아,
네, 썬룸 포치 저게 컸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니께서요.
네, 저기서 이제 나중에 뭐 김장도 담그고 약간 이제 여러 가지 시골에서는 좀 여러 가지 그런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그러면 길 쪽으로 만들어야겠죠 아마?
그렇죠. 그리고 오픈형이어도 되고 실은 저렇게 이제 창을 넣어도 되고 그건 좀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창을 안 넣어도, 예, 예, 예,
그래서 주방에 보통 이제 세탁실 비슷한데 다용도실 같은 거 그런 게 좀 큰 게 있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런 수납 공간도, 예.
그러니까 그 두 가지 조금 요구사항이 있으셨거든요.
이렇게 저희가 이제 평면도 작업을 해요.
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이렇게 생활 공간을 배치할 거다 예를 드리고, 집 외관 아까 보셨던 이제 렌더링 이제 고르신 이제 뭐 세라믹 siding이 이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안내를 드리면서 이렇게 이제 저희가 설계랑 렌더링 작업하면서 이걸 협의를 하죠.
음,
계속 이제 바뀌시고 <laughs> 고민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이건 또 어머님이랑도 또 협의를 해보셔야 되니까, 예, 예, 예.
맞아요. 부모님이 살 집이니까 부모님 스타일에 맞게 해야 되는 거죠.
최대한 그걸 저희가 잘 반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또 직영공사 플랫폼 또 첫 고객님이시고 저희 우드홈에서 하는 것보다 많이 절감이 되게끔 해서 저희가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계약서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예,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예. 네, 아까 봤던 거랑 똑같네요. 네네.
예, 그렇게 해서 저희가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하면 되는 거죠?
예.
네. 아, 네.
아유, 이제 감사합니다.
어이,
저희가 멋진 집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진 집 기대할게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